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자가수정이 가능한 올리브 나무를 가지고 나왔고요. 올리브 나무 같은 경우에는 남부지방에서도 월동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 온도는 영상 십이 도에서 십칠 도 온도인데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새싹이 음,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되게 예쁘죠? 잎 자체가 이제 햇빛이 겨울이다 보니까 조금 모자라다 보니까는 잎이 이제 기존에 요렇게 보시는 잎보다는 잎이 좀 많이 넓어졌습니다. 이렇게 잎이 조금 넓어지는 경우에는 자기 스스로가 햇빛을 많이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잎이 넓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, 방위 자체가 남서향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겨울에는 다른 계절에 비해 가지고 햇빛이 조금 이제 덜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게 되겠지요. 지금 이제 올리브 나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집에서 키우는 온도가 조금씩은 차이가 나지만은 저는 지금 현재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해서 이제 물을 주는데, 물을 줄 때는 전체적으로 이제 분무기식으로 해서 잎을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이제 음, 다 뿌려줘요. 요렇게 끝까지 해가지고, 음, 그래서 물을 주는데, 지금은 이제 제 집 온도에서는 지금 물 준 지가 지금 이제 삼 일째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위에가 약간 이제 말라져 있죠. 이제 작년 제가 팔월 달에 구매하면서 급하게 심다 보니까는 이제 난 화분에다가 식재를 했었는데도 그래도 뭐 이게 키우는 환경이 맞았는지 지금 아직은 잘 크고 있고요. 올해 이제 토분으로 이제 옮기고 이러면은 더 잘 크겠지요. 음, 지금 보시면 영상, 어, 십이 도에서 십칠 도인데도 이렇게 싹이 날 수 있는 올리브는 뭐 집에서 가정에서도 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키워보는 것도 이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, 한번 찍어서 올려봤고요. 음, 약간 건조하게 해서 키우니까 좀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